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승무패 6회차 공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10일에 1등 당첨자, 우리 구독자님 중에 1등 당첨자가 나왔죠. 6억 이상의 상금이었는데 세금 떼고 4억 7,890만원 실제 수령한 영수증입니다. 1월 10일 얼마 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올해 꼭 1등이 독식이나 소수가 돼가지고 큰 금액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조금 달라진 거를 먼저 말씀드리면요. 여기 퍼센테이지 승무패에 대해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퍼센테이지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를 들면 엠폴리 토리노의 승이 2.9배당을 받았을 때 실제 2.9배당으로 들어왔을 확률이 지금까지 통계 26.92%, 제가 2021년, 2020년, 21년 그 데이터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약 3년 정도, 2년에서 3년 정도 된 데이터로 봤을 때 26.92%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 경기 엠폴리와 토리노, 토리노의 정배고 9위와 8위의 대결이죠. 2.24배당을 받았는데 2.24배가 들어온 게 확률이 31.03%였습니다. 9위와 8위고 해외 베팅업체는 무가 둘, 무가 셋, 승이 한 곳, 역배이거나 무승부로 예측을 했네요. 정배 없는 상대 전적 2무 1패였습니다. 저도 승과 무 투폴로 잡았습니다. 2번 경기 프라이부르크와 아우쿠스, 프라이부르크의 정배이고요. 1.4배당일 땐 72.41% 굉장히 높은 확률 통계를 갖고 있네요. 1.4배당이 적중될 통계가 6위와 14위의 대결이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이 4곳이었고 상대 전적 4승 2무였습니다. 단통 승으로 저는 예측을 했습니다. 자, 3번 경기 마인츠 05와 보훔, 마인츠 05의 정배이고 1.56배당이고요. 승의 1.56일 때 60.29%로 통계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12위와 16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가 한 곳인데 저는 역배로 봤습니다. 역배 패로 예측을 했고 상대 전적 2승 3패로 약간 보훔이 조금 더 승이 많았습니다. 자, 4번 경기 호펜하임과 묀헨글라, 호펜하임의 정배고요. 13위와 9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이고요. 상대 전적 2승 2무 2패로 박빙이었습니다. 전 단통 무승부로 예측을 했습니다. 해외 베팅업체들도 의견이 다 갈리고 있고요. 알고리즘 점수도 비슷하게 나와서 단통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
1.88 배당도 42.65%로 그렇게 생각보다 높진 않아 보입니다. 자, 5번 경기 헤르타 베를린과 유니온 베를린, 유니온 베를린의 정배고요. 17위와 2위의 대결입니다. 1.96 배당을 받았고 42.59%의 통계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패로 예측했고 상대 전적 2승 1무 4패였습니다. 저는 단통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6번 경기 브레멘과 볼프스부르크, 볼프스부르크의 2.01 배당으로 정배당을 받았고 2.01 배당이 들어오는 통계가 44.68%입니다. 1.96보다 오히려 2.01이 더 많이 들어왔다는 것을 통계적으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11위와 7위의 대결이고요. 해외 베팅업체 패가 셋, 무가 한 곳이고 상대 전적 1무 3패였습니다. 저는 단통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여기 주황색이 아니라 무슨 색일까요? 이게 이 색이 오렌지색이죠. 오렌지색 칠한 것들이 정배당의 낮은 배당을 받은 것들인데, 이것들이 만약에 정배로 다 들어오게 된다면 1등 당첨자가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돼서 이 7경기 중에서 꺾는 경기, 무승부나 역배인 경기가 반드시 포함돼야 1등 당첨자가 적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것도 감안해서 픽을 구성했습니다. 7번 경기 크레모네와 인테르, 인테르의 정배고요. 1.39 배당이고 1.39 배당은 65.22%의 적중이 되었습니다. 20위와 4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패가셋, 무가한 곳이고요. 상대 전적 1패였습니다. 저는 무 또는 패 투폴로 잡았습니다. 무승부까지 이변으로 바쳤습니다. 자, 8번 경기 아틀란타와 삼프도리, 아틀란타의 정배이고 6위와 19위의 대결입니다. 1.25 배당이 70.77%였고요. 8.4 배당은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2021년, 2020년부터 8.4 배당이 들어온 게 없어서 이렇게 0% 나왔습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 상대 전적 5승 1패였습니다. 저는 단통 승으로 예측했습니다. 9번 경기 AC밀란과 사수올로, AC밀란의 정배이고요. 2위와 17위의 대결입니다. 1.37 배당은 67.86%의 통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 상대 전적 3승 1무 2패였습니다. 저는 승과 무 투폴로 잡았습니다.
10번 경기 유벤투스와 AC 몬차, 유벤투스의 정배이고 1.43 배당이 67.21%의 통계로 적중이 되었습니다. 10위와 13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승부 한 곳이고요. 상대 전적 2승 1패였습니다. 저는 이거 이변까지 승과 패로 패 이변도 잡았습니다. 승패 투폴로 잡았습니다. 11번 경기 샬케 공사와 쾰른의 정배이고 1.77 배당은 57.89%의 적중이었고요. 18위와 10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 패가 둘이고 상대 전적 1승 4패였습니다. 저는 단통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12번 경기 레버쿠젠과 도르트문트, 레버쿠젠의 정배이고 2.2 배당, 2.2 배당은 36.92%의 적중 통계가 있고요. 8위와 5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패가 한 곳이고 상대 전적 3승 3패였습니다. 저는 역배인 단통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13번 경기 라치오와 피오렌티, 라치오의 정배이고요. 1.9 배당은 51.43%의 적중 통계를 갖고 있고 3위와 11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 상대 전적 5승 1패였습니다. 단통 승으로 예측했습니다. 자, 14번 경기 나폴리와 AS 로마, 나폴리의 1.59 배당이고 1.59 배당이 46.67%였습니다. 자, 위에 배당과 또 비교해도 좀 특징이 있죠. 1.9 배당이 오히려 51.43%로 1.59 배당보다 적중 통계가 더 높습니다. 나폴리와 AS 로마는 1위와 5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승부 2곳이고 2020년 이후 상대 전적 4승 2무로 나폴리가 진 적은 없습니다. 저는 승과 무 투폴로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32조합이 나오고요. 여러분 생각이 같으신 거 골라가시기 바라겠고, 제가 문자 발송은 내일 오전, 토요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이 픽 32조합 뿐만 아니라 독식픽을 구성하기 위해서 다른 역배나 무승부를 받친 픽을 포함해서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비율은 4대 6입니다. 여기 공통 픽이 40%고 독식 픽이 60%니까 그 점 참고 바라겠고요. 오늘 토픽은 멤버십 커뮤니티에 올렸고 문자 발송도 이미 하였습니다. 저에게 문자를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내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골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 유튜브에서 골드 멤버십 가입하신 분은 반드시 저에게 문자를 줘야만 제가 전화번호를 알고 문자로 이 조합을 발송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